안녕하세요. 거창송이농산입니다. 며칠 전에 왔다가 다시 오늘 한 열흘 만에 찾았는데요. 계곡에 얼음과 눈과 얼음이 거의 다 녹아가고 있어요. 해동하고 이제 얼음 틈 사이로 이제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돌 틈 사이로. 여기 아주 맑고 청량한 계곡을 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가 다름 아닌 가을철에 능이버섯이 많이 나오는 그런 산지입니다. 요 왼편으로 보시면 하부 쪽으로는 산죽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 저기 지류가 합쳐지는 왼쪽 기슭으로 쑥 들어가면 아주 골이 깊어요. 거기에 북서향 방면으로 능이가 아주 활발하게 자생하는 그런 지대입니다. 약간 습하기도 하고, 또 침엽수림, 떡갈나무, 그 다음에 화렵, 참나무 이런 나무들이 좀 다양하게 군집을 이루고 있는 그런 산인데, 가을에 한번 능이 채취할 때 보면 많게는 하루 200kg 나와요. 대단히 손맛이 좋은 아주 재밌는 그런 적인데, 이렇게 딱 입장금지 다 써붙여 놓고, 하여튼 이 계곡에 오면 물도 맑고 참 조용하고, 뭐 사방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조용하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기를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깨끗해지는 그런 계곡입니다. 오늘은 이 계곡 상류에서 쭉 내려왔는데 보니까 여기는 뭐 물고기는 없어요. 너무 물이 맑아 가지고 물고기는 없고, 틈, 중간중간에 그냥 고로쇠 채취하는 그런 데 좀 있고, 요렇게 해서 여기에 계곡에 강돌들도 상당히 뭐 이쁜 돌은 없지만 이렇게 좀 아주 어릴 때 많이 보던 그런 지역이라 상당히 재미있어요. 쭉 한번 걸어서 저기 한 1km 밑에 차를 두고 왔는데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물이 맑아서 여기는 숙여서 그냥 바로 물을 먹어도 됩니다. 아이고, 여기 이제 등산로도 있고 쭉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아무튼 여기에는 가을, 봄, 가을철에는 사람들도 많이 와. 여름에 하고 물이 너무 맑으니까 좋은 유원지이기도 합니다. 새소리 들리시나요?
계곡이 아주 정겹고 이쁘죠? 예, 여기까지 보시라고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거창송이농산입니다. 감사합니다.